새별이 단호박 서리태죽을 만들려고 미리 손질해놓은 단호박이랑 양파잼 그리고 서리태 가루 넣어서 만들 거예요. 이게 레시피는 없고 그냥 책에 있는 거 보고 알아서 그냥 대충 응용해가지고 만듭니다. 만-, 만약에 뭐 망하면은 저희가 먹고 괜찮으면은 새별이가 먹고. 그리고 지금은 남편이 애기를 데리고 밖에 나갔어요. 밖에 오늘 눈이 와가지고 애기 눈 보여준다고. 그래서 지금 집에 저밖에 없는데 진짜 너무 좋아요. 애기 소리 안 들리는 집 너무 좋다. 이제 여기다가 섞고 서리태 가루 넣어서 양파잼 넣고 약간 이렇게 뭐냐 죽, 죽? 죽처럼 만들 겁니다. 원래 물 넣으려고 했는데 방금 채수 만들었으니까 채수를 넣었거든요. 백 밀리리터. 그래서 아마 더 맛있을 거예요. 지금 양파잼 넣고 서리태 가루 넣었는데 약간 후추를 넣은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안 먹으면은 저희가 먹고 잘 먹으면 그냥 주고. 제가 요즘에 유아식 공부하고 있거든요. 공부는 아니고 책 사가지고 보고 있는데 이유식을 다 사 먹였다 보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진짜 맨날 검색하고 맨날 알아보고 그러고 있어요. 용기도 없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어제 큐브틀도 네 개 사고 이따가 또 배송이 와요. 거기다가 이제 반찬도 보관하고 그럴 거예요. 새별이 밥을 했는데 지금 너무 꼬들꼬들하게, 아니 너무 찰지게 돼가지고 다음에는 물을 더 적게 해봐야겠어요. 거의 떡인데요. 채수는 이렇게 채수팩을 사가지고 했습니다. 직접 해볼까도 했는데 일단 그거는 할 게 많아가지고 지금 채수팩을 빌려서 써봤어요. 쿠팡에서 후기가 제일 좋은 걸로 골랐습니다.
됐지? 세배가 이제 밀어도 쉽게 밀리지 않아. 어? 이렇게 쭉 가서 할 거야? 여기도 막아야 되겠다, 이거 막. 새별이가 가는 곳을 다 막아버리겠어요.
지금 먹을 만큼 놔두고 우유 저장팩에 보관하자.
음.
그치, 귀찮아서 그냥 버리지.
아,
오래된 떡.
단호박 서리태.
한 일 년, 일 년 된 떡.
다행히 잘 먹네.
과자 하나 살까?
과자? 한번 볼까? 고래밥 하나 사서 갑니다.
나는 이 짤로 대답했어요. 나는.
얼굴에 상처가 손톱으로 다 긁어가지고.
난 짤로 대답했어, 단톡방에.
난 늦었을 거라고 생각한단 말이야.
어.
응.
나는 짤로 대답했으니까 나중에 한번 확인해.
난 아닌데.
맛있는데? 오. 뿜. 뿜. 해보라. 봐봐. 해보라. 이거 이번에 사본 퍼기 거 곰돌이 보관 용기인데 너무 귀엽죠? 이렇게 안에다가 간식 같은 거 담아서 밖에서 이렇게 손을 넣어서 줄 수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주는 거예요. 과일이나 뭐 과자나 간식 같은 거 담아서 밖에서 이렇게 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사, 사봤는데 너무 귀여워요. 색깔은 로즈 색깔이랑 갈색깔 두 개 사봤습니다.
이거는 어제 와가지고 열탕 소독을 했고, 이거는 방금 택배가 와서 열탕 소독을 해야 돼요. 너무 귀여워. 진짜 애기 거는 육아는 장비빨이라고 진짜 귀여운 게 너무 많아서 이런 거 사면 기분이 좋아요. 너무 귀엽다. 그리고 이것도 새별이 주려고 산 어제 샤인머스켓인데 실리콘 지퍼백을 사봤거든요. 맨날 그냥 락앤락 같은 용기나 일회용 지퍼백에 보관을 했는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 실리콘으로 된 지퍼백인데 그 조리원 동기 언니들도 물어보니까 한 개씩 다 있다고 해서 한번 사봤는데 실리만 거고, 일단 어제 샤인머스켓을 보관, 보관을 했는데 이게 용 크기가 팔백오십 밀리리터인데 생각보다 좀 작은 것 같고, 이거보다 작은 게 있거든요. 오백 밀리리터? 그거는 너무 작을 것 같아요. 어쨌든 여기다가 뭐 남는 채소나 과일 같은 거나 애기 간식 만든 거 보관해가지고 이거 통째로 이렇게 전자레인지도 돌릴 수 있어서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요. 아직은 어제 처음 뜯어본 거라서 잘 모르겠어요. 일단 샤인머스켓을 이렇게 보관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과연 밀폐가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요즘에 제가 유아식을 이제 직접 하려고 하다 보니까 필요한 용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맨날 이것저것 쿠팡으로 맨날 지르고 있어요. 이게 이렇게 가이드북도 있는데 이거는 조금 읽고 그러다가 안 읽고 있어요. 다시 읽어봐야 되겠다. 이제 좀 공, 공부? 공부하다가 갑자기 안 읽게 되는 마법. 어쨌든 이 책 좋아요. 어차피 이거 되게 유명한 거라서 많은 유아식하는 엄마들도 이거 책 많이 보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추천! 이 책을 진짜 엄청 좋아해요. 계속 이거 가지고 와서 읽어달라 그러고, 이 책 중에서도 좋아하는 특유의 페이지가 있거든요. 이 페이지를 제일 좋아합니다. 여기. 여기를 엄청 좋아해서 이 페이지를 한참을 보고 있더라고요. 그 요즘 이렇게 빠져나오려고 의자에서 아주 밥 먹을 때 밥 먹이기 너무 힘들어요, 요즘에.
진짜 손톱으로 얼굴을 엄청 긁어가지고 다 이렇게 빨간 색깔로 딱지점 된 거 보이시나요? 요즘에 제일 큰 고민이 자기 전에 진짜 얼굴을 엄청 긁고 머리를 엄청 긁거든요? 그리고 이거 인스타그램 광고 떠서 한번 사본 건데 스낵컵이거든요? 과자 담아가지고 애기들 주는 건데 이렇게 스트랩이 있어서 걸고 다닐 수도 있고 여기다가 과자 넣어도 이렇게 해도 안 떨어지거든요? 여기 안에다가 지금 과자 넣어놨고 새별이가 엄청 찡찡거리거나 울 때 이거 목에다가 걸어주면은 잘 먹어요. 이렇게 뚜껑도 있어서 빨대도 오거든요. 그래서 빨대컵으로도 쓸 수 있고 가격은 만 육천팔백 원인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괜찮아 보여서 조리원 동기 애기 하나 선물로 주려고 같이 두 개 사봤는데 귀여워요, 일단. 뭔가 밖에 나가서 목에 걸고 다니면은 유모차에서 잘 앉아있을 것 같고 아무튼 일단 만족합니다. 이렇게 지금 목에다가 걸어주니까 혼자 먹고 있어요. 단, 근데 단점은 과자를 너무 빨리 먹는다. 경기도에서 가정보육하는 어린이 과일 주는 거 저번에 한 번 왔는데 이번에 한 번 또 왔거든요. 사과랑 감이랑 귤이랑 토마토가 있습니다. 방금 다 먹었다고 소리 지른 거거든요. 새별아 거기 없어? 봐봐. 없어? 봐봐. 한 개도 없어. 아이고. 지금 떡뻥이 한 개도 없어서 쿠팡으로 시켰는데 눈이 많이 와서 지금 배송이 지연되고 있어요. 에?
어때? 아 해봐. 세별이 아. 아. 응. 맛이 어때? 쉬어? 응. 응. 지금 엄청 급하게 한 감자 샐러드 구운 거랑 치즈랑 샤인머스켓이랑 밥전을 한번 만들어봤어요. 지금 옆에서 너무 울어가지고 한번 빨리 먹어볼게요. 잘 안 붙어가지고 트립트랩에. 빨리 먹어봐.
다 떨어져 난리 났다. 음.
맛있다.